혈했어, 혈했어 둘.
야야. 아씨. 상관없어, 바로 뽑아오면 되지.
아, 뭐야? 아, 나 진짜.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나 잔해 맞고 죽었어. 잔해 굴러오는 잔해. 헐에서 덩어리한테 죽었어.
야, 여기 너무 늘어가지 마요. 빠져요, 뒤로 빠져. 좀 많이 늘어났다.
앞에 혈했어, 앞에 혈했어.
캐플래튼까지 늘어났네.
어, 뭐야 얘.
잠깐만요, 타이머 좀.
혈했어 하나 더.
어우, 깜짝이야. 나 달려오는데.
멍청이 뭐죠?
아, 되게 웃기다. 꿀잼이다, 꿀잼.
죽었어요, 마법사 선생님.
위에 건십 왔네 또. 조심해 건십, 조심해 건십. 헐에서 또 와요. 헐에서 또 와.
헐에서 이렇게 뽑아야 돼.
와, 쟤네 무슨 <laughs> 컨트롤 CV도 아니고.
앞에 건십이요. 앞에 갤럭시, 갤럭시. 앞에 상공 갤럭시.
C4 C4 치러 간다. 에이씨. 안돼, 죽는다.
정맥, 정맥.
아, 저 형도 맥스 뽑았네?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프라우드 두 대요, 프라우드 두 대.
라울러.
라이트 있어요.
뭐야 이거? 맥스 처리.
프라울러 두 대, 프라울러 두 대.
라이트닝, 라이트닝.
야, 죽었다. 아이씨.
공화국 프라울러 발견. 적군 라이트닝 탱크 발견. 적군 라이트닝 발견.
보드기 또.
뒤에 썬더러, 썬더러.
썬더러 확인, 썬더러 확인.
썬더러 여기 나요, 썬더러 여기 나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어.
맥스 다운, 맥스 다운. 맥스 다운.
썬더랑 맞짱 뜨다 죽어.
엔진이 하나. 라이트. 저거 허리에서 또 있다, 저거.
여기 썬더러가 몇 대요?
적군 엔지니어 발견.
야, 결국 이 고지를 먹네 또 이걸.
저쪽은 이동하세요, 지금. 우리 아웃핏 분들 이동하는 대로.
포탑 있네요, 포탑.
공화국 프라울러 발견.
프라울러 한 대 나왔어요.
적군 엔지니어 목격. 적군 엔지니어 목격. 적군 엔지니어 발견. 적군 엔지니어 발견.
프라울러 한 대 나왔어요.
근방에 있다.
뒤로 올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뒤로 오네. 벌써 오고 있어요.
아래
프라울러 와요.
있어요.
프라울러 와요.
네. 봤어요, 봤어요?
안녕. 안녕.
안녕.
너 이미 늦었단다.
잘가.
내가 수리할 수 있다. 적군 infiltrator 발견.
모르기로. 모르기로. 모르기로 뭐죠?
뭐죠 이건?
깜짝 놀랐네.
뭐야, 막 삭제당했어.
나는 엔지니어다.
빨리 살리러 가야겠다.
인필 있네요, 인필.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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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오세요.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있는 대로, 저 있는 대로. 여기, 여기, 여기. 다 보이네.
와, 썬더러다.
왜야?
마나 포탑 있네요, 3층에. 프라울러, 프라울러. 아이, 도망갔다. 와, 레오파드님.
올라가는데요? 네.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레오파드.
이쪽도 좋아요. 제 위치도 좋아요. 제 위치.
수리를 시작하겠다. 내가 수리할 수 있다.
아, 진짜 우리.
오케이, 썬더러 kill.
부활부터
뒤에, 뒤에, 뒤에.
썬더러 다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썬더러 주변에 적 하나 있어요.
C에 있던 썬더러 포기했어요.
히드리안님, 저도 좀 살려주세요.
나는 엔지니어다. 내가 수리하겠다. 정말 고마워.
썬더러 또 나와. 힘들었어요.
저 앵커 모드 했다. 프라울러 앵커 모드. 아, 저 앵커 모드 무슨 팩이지? 아, 또 죽었다. 키드리안님 살려줘요. 안 되겠다. 이거 자리가 안 좋다, 우리.
앵커 모드 하면은 C4 붙이고 터트려야지.
수리할 수 있다.
<laughs> 앵커 모드 한 거 C4 붙여 터트렸어.
저 썬더러로 모이세요. 썬더러 모이세요.
아.
저거 잡으러 가게.
헐에서 올라와요.
각이 안 좋아서 저희가.
헐에서 올라옵니다.
뒤쪽에 썬더러, 뒤쪽에 썬더러, 뒤에, 뒤에, 뒤에.
빨리 타요, 빨리. 아이, 이거 갈게요, 갈게요. 이거 끌면 안 좋아요, 저희가.
썬더러 kill.
프라울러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벌써 늦었다, 타이밍. 인필 하지 마요, 인필 하시는 분. 아, 이거 안 된다.
아, 프라우러, 프라우러, 썬더러.
정비하고 가죠.
어허, 따라온다.
잡아요, 잡아.
오케이. 온다, 온다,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온다, 온다, 온다.
오늘. 안녕.
안녕.
Welcome to hell.
안녕.
맥라이더, 맥라이더.
어서 와.
맥나, 내려, 내려, 내려. 다시 내려. 맥라이더 왔다니까.
맥라이더, 맥라이더.
와, 이걸 맥나네.
안녕. 너도 안녕. 너 이 자식 어디 가는 거니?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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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제이님 내려요. 자식이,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왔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맥라
처리, 처리, 처리.
왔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프라우러 진심 움찔했겠다, 방금에는.
뭐지? 하고 끝났을 거야, 아마.
어?
건십 슈라이크로 맞췄어. 좋아.
저희 불타는 썬더를 한 번 더 시전합니다.
재배치해서 타주겠어. 네, 재배치해서 탈게요.
적군 라이트 어설트가 근방에 있다. 적군 갤럭시가 근방에 있다. 적군 갤럭시 발견.
예, 예. 여기서 버스터를 바꿀게요.
적군 gunship 근방에 있다.
버스터를 바꾸고. 일단 탱크는 안 올라와요. Gunship, gunship.
오케이, 파괴.
Gunship 어디 갔죠?
파크.
이 항공기 많네요. 따라가지 말고 따라가지.
우리 항공기가 너무 많아.
gunship 하나 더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gunship.
방향은 이쪽 방향인데.
근데 멀리 갔어요. 멀리 갔어요. 못 잡.
지금 우리 항공팀한테 겁나 쫓기고 있어.
우리 항공 맞네요.
제탑승.
레이븐으로 바꿀게요, 그냥. 다시. 아까 그 프라울러 어디로 갔는지 따라갈게요. 이동합니다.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리 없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왼쪽 보여요. 야, 저기 프라울러. 사거리 되나?
저 새끼 죽여줘.
되나?
저 새끼 죽여줘.
저거 가려서 안 될 것 같은데?
네, 가려요, 가려.
아이, 맞죠?
안 맞아요.
타요, 타. 그냥 빨리 타. 바로 탈게, 그냥. 빨리 타요! 제발, 한 번에.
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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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와우.
아씨, 아, 저, 아이.
아,
아이씨, <laughs> 저거 지금 간보나.
와리가리, 와리가리.
너 이 자식 프라울러.